자, 그럼 이제 열한 번, 열세 번째죠. 열세 번째, 어, 트리즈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세 번째 트리즈 기법은요, 예, 거꾸로 하기입니다. 거꾸로 하기. 예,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기존에 어떤, 기존에 있던 제품이나 아니면 서비스를 반대로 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반대로 해서. 예. 음, 예를 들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 회전초밥은 음식점에서 어떤 걸 반대로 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선택권이 누구한테 있죠? 선택권이, 어, 보통은 고객한테 있는데 이거에 대한 선택권은 누구한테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주방장한테 있죠. 그래서 주방 팀장님이나 주방 조리장이 일단 만들어낸 요리 중에서, 요리 중에서 주문을 하는 게 아니라 회전을 하고 돌 때, 그러니까 고객들이 그 앞에 앉아 있으면서, 어, 거꾸로 맛이 자기한테 맛있는 게 있으면 골라서 자기 치-, 탁상 앞에다 놓고 먹는 그런 어떤 그 방법이죠. 예, 시스템이죠. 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어, 기존의 어떤 주문법을 거꾸로 적용시킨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새로운 사업 모델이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또 다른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많이 있지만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음, 거꾸로 우산. 예, 그렇죠. 어, 일반적인 우산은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있죠. 이쪽에. 근데 이거는 손잡이가 여기 달려있고 이렇게 밀어서 열어보면 그냥 우산이 되는데, 나중에 접으니까 어떻게 돼요? 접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접혀요. 그래서 여길 들고 당기면 이쪽이 보통은 안쪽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안쪽이니까 물이 없으니까 옷이나 이런 데다 이 부딪혀도 예, 젖질 않겠죠. 그래서 버스 같은 걸 탔을 때도 보통은 제대로 기존의 어떤 그 우산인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 바깥쪽이 다 비가 맞았기 때문에 툭툭 털고 들어와도 어, 옆에 부딪히면 옷에 다 젖고 하기 때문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어, 거꾸로 접는 의-, 우산은, 음, 고객 제공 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거꾸로 우산. 또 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접해본 운동기계죠. 런닝머신. 이것도 뭐예요? 사람이 그냥 앉아서 가만히 서서도 이게 거꾸로 계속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가다 보니까, 어, 달릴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달릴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것도 이것도 하나의 거꾸로 하기에 에, 관련된 아이디어 발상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똑같은 요령으로 실내 서핑도 마찬가지죠.
물을 거꾸로 흐르게 하고, 그리고 거기서 어, 나온 어떤 그 힘으로 이용해서 어, 서핑을 즐길 수 있도록 한 거죠. 예, 이것도 하나의 거꾸로 하기의 표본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회, 회전 초밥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요즘 요번에 요즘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그리고 어떻게 죄송합니다. 수출에도 큰 영향을 끼친 이 자이글, 예, 이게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 아시겠지만 원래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 밑이, 이 밑이, 이 밑에서 뜨거운 게 나와서 바글바글바글 끓이게 됐는데 자이글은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위에서 거꾸로 내리쬐입니다. 예, 원래 전문용어로 이런 거 살라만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 전문 그 요리 기자재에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일반적인 그 대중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요리 기구를 개편을 했는데 이거 대박 났죠. 예, 대박 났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바로 거꾸로 하기에 어, 대표적인 어떤 내용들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됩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거꾸로 한 거, 대표적인 거 한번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해보시고 또 메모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게 바로 곡선화. 열네 번째가 곡선화, 그리고 구형화 그런 뜻입니다. 요런 어떤 제품을 곡선으로 만들어서, 예, 제품을, 제품을 곡선으로 만들어서 곡선을 이용해서 고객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제품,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아니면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가장 많은 게요. 어, 이런 그 뭐라 그러죠? 위험물을 다루는 탱크들이에요. 탱크들은 이 곡선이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힘을 동일하게 받기 때문에 가장 강한 압력에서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탱크라든가 고압 탱크라든가 아니면 큰 대형 탱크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원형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스라든가 위험한, 예, 그죠? 아니면 큰 그 기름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원형으로 돼 있죠. 예, 그리고 특히 탱크들은 다 원형으로 돼 있습니다. 이런 이유가 아, 곡선에 따른 안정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가치 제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또 여기 보시면 예를 들면 요즘에 많이 나오는 거죠. 티비, 티비. 예, 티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약간 곡선이 지게 돼서 이쪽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게 하고 이쪽에도 충분히 볼 수 있게 하고, 이것도 곡선화에 의한 어, 제품의 가치 상승이죠. 곡선화에 의한 의한 제품의 가치 상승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커브드 팁입니다. 예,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쭉 넘어가 보면 원형톱. 예, 그렇죠. 톱은 원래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톱은 직선으로 되어 있죠. 직선. 톱은 직선으로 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썰어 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원으로 만들어서 톱을 안에 중심축을 중심으로 모터를 달아서 픽 돌리게 만들고, 이 앞으로 누가 지나가기만 하면, 제품이 지나가기만 하면 자동으로 잘리게 되는, 무서워요. 그죠? 쭉 나가면서 자르는 거죠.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곡선화, 원형을 이용한 예, 제품 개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예, 가구나, 가구나 아니면 모서리, 마감을 얘기합니다. 이 마감이 예를 들면 곡선이 아니고 이렇게 모서리가 되면, 모서리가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어, 위험하고, 첫 번째. 그죠? 위험하죠. 고객이 이런 데 부딪히거나 그럴 수가 있으니까 위험하고, 그리고 마모도가 안정적으로 바뀌어요. 그죠? 이렇게 딱딱하고 이렇게 포개지면 이게 마모가 쉽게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렇게 둥그스레하게 되면 원래 나중에 모서리가 됐던 게 둥그스름하게 되기 때문에 사전부터 조치를 취해 놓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가구 모서리 마감에도 곡선화를 통한 제품 개발, 가치 상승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쓰는 게 이런 비행기 창문. 그쵸? 예, 비행기 창문. 비행기도 압력이 워낙 많이 받기 때문에, 어, 거꾸로 곡면을 지는 것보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응력 집중 현상이 발생되어 파손이 쉽기 때문에 이렇게, 어, 골고루, 어, 힘을 미칠 수 있도록, 어, 곡선으로 비행기 유리창은 만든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게 유선형이라고 표시를 하죠. 공기역학적으로 유선형이 돼야지, 어, 마찰도 적게 받고 그리고 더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 경기장 같은 경우에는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예를 들면 사백 미터를 일렬로 쭉 놓으면 엄청나게 큰 땅이 필요로 한데요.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거보다 훨씬 작은 이분의 일 정도의 가로 세로 땅 가지고도 충분히 예, 실내 경기장을 사백 미터짜리 실내 경기장을 이분의 일의 어떤 크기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어, 곡면을 이용한 제품 개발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십삼 번 거꾸로 하기, 또 십사 번 곡선화, 구형화도 한번 트리즈, 어, 방법 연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